We knew the world would not be the same. Few people laughed. Most people were silent. Now I am become death, the destroyer of worlds.
일 점 일 점 일 패치로 도적도 이발사를 메인으로 쓰게 되었고 이것저것 효능을 시험하던 도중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죽음의 덫인데요. 도적 고유 바지인 어둠 속의 눈에 고유 스킬인 적을 처치하기 전까지 계속 자동으로 충전이 이발사의 심장 때문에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시즌 초반 수류탄과 연타를 조합한 연타 도적을 굴렸던 저는 이걸 메인으로 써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만든 것이 바로 오늘 소개할 죽발 도적입니다. 죽발 도적은 말 그대로 이발사의 심장을 활용하여 죽음의 덫을 메인으로 쓰는 도적인데요. 현재까지 발견된 죽덫과 이발사의 관계는 이렇습니다. 첫째, 어둠 속의 눈과 이발사의 메커니즘이 서로 충돌하여 나타난 일종의 버그로 일반적으로 두 개까지 설치가 가능하지만 신단 효과 등을 통해 최대 네 개까지도 설치가 가능할 때가 있으며 드물게 한두 번 발동하고 사라질 때도 있다.
와우. 뭐요?
둘째, 죽덫에 걸린 몬스터는 계속해서 데미지를 받다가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극상 효과만 받고 데미지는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 하지만 일반 혹은 스킬로 추가 데미지를 주기 시작하면 다시 데미지를 입기 시작한다. 마지막으로 죽덫은 노출 패시브가 제대로 적용되지 않으며 전문화 또는 다른 덫 스킬로 노출을 작동시켜야 한다 입니다. 물론 보스 몬스터에게는 딱 한 번만 작동합니다. 이렇듯 뭔가 양자역학과 같은 성질 때문에 쓰기 좀 애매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것 하나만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 어느 도적보다 전투가 화끈하다는 것을요. 아이템 세팅에 앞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덫 데미지는 기본적으로 무기 데미지를 베이스로 하며 제 나름대로의 연구를 토대로 했을 때 취약, 극피, 씨씨기 등 대부분이 적용되는 것으로 보이고 내면의 고요 같은 위상도 적용이 됩니다. 때문에 기존의 세팅에 그냥 죽덫 찍으시고 어눈 입고 이발사 끼고 하셔도 어느 정도 재미를 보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러면 덫도적이라고 할 수 없겠죠. 아이템 옵션 중 덫 혹은 궁극기 데미지 관련 옵션이 몇 개 있습니다. 덫, 궁극기 기술 피해라던가 충전 및 대기시간 감소가 있는데요. 노출 패시브 때문에 사실상 충전과 대기시간 감소는 큰 의미가 없고 최대한 덫 기술 피해랑 궁극기 기술 피해를 챙겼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죽덫은 궁극기 기술이자 덫 기술입니다. 앞서 덫 데미지가 무기 데미지를 베이스로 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과연 덫 데미지와 무기 데미지 비율을 어떻게 하느냐인데, 사실 마음 같아서는 궁극기 팔, 무기 이 정도로 하고 싶지만 보스전에서는 연타 데미지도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정도로 최종 합의를 보았고 그게 가장 할만했습니다. 자, 각설하고 바로 아이템 세팅 공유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투구입니다. 머리는 특별한 일 없으면 거의 고정입니다.
냉기주입, 재감, 총방어도, 최대 생명력. 냉기주입은 취향에 따라 기본 기술 속도 증가로 바꿔도 되지만 냉기주입도 확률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냉기주입 추천하고요. 각인은 어스름만 쓰시면 됩니다. 나중에 전투 방식 보시면 알겠지만 명사수 기술이죠. 구멍 뚫기를 거의 메인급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어둠의 장막이 정말 잘생깁니다. 다음으로 가슴 방어구입니다. 총방어도 최대 생명력은 무조건 챙겨주셔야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컨셉을 지키기 위해 궁극기 기술 피해와 덧기술 피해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두 개를 다 챙기면 아무래도 몸빵이 힘들겠죠. 그렇다면 둘 중 하나만 넣으시고 피감 챙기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죽덫 뽕맛이 약해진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각인은 위세 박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장갑입니다. 연타 플러스 사, 공속, 극확, 고정이고요. 나머지를 행적 아니면 회피 후 공속으로 하시면 됩니다. 각인은 필수 이상 중 하나죠. 폭발하는 정력인데요. 수류탄을 덧기술로 취급하게 하여 집속탄이나 연막탄이 노출 패시브에 적용되도록 합니다. 이걸 쓰고 안 쓰고에 따라 쿨감 속도가 확 달라지니 꼭 사용하셔야 되고요. 죽발 도적의 핵심 아이템이죠. 도적 고유바지, 어둠 속의 눈입니다. 죽덫 도적을 가능케 한 원인이기도 한데요. 고유 옵션인 자동 충전이 이발사의 메커니즘과 얽혀서 사라지지 않고 계속 남아있게끔 해줍니다. 사실 어눔이 양날의 검인 게 옵션을 보시면 알겠지만 회피를 빼고는 전부 공격형 옵션인데요. 그만큼 몸빵이 약해진다는 뜻이겠죠. 심지어 위상도 못 받고요. 안형의 경우 옵션과 특수능력이 생존용이기 때문에 피감, 회피 등이 없어도 백 단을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한데 어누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데미지가 시원시원한 반면 고단으로 갈수록 스쳐도 사망이라 몸을 잘 간수해야 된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장화는 회피, 모능, 재감, 자감 챙겨주시면 되고요. 위상은 동상에 걸린 위상 쓰시면 됩니다. 이번에 참회의 경갑을 써볼까 했는데 가뜩이나 약한 몸 더 약해진 데다 동상에 걸린 위상도 못쓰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해보고 바로 창고에 넣어놨습니다. 양손무기입니다. 지피가 기본 옵션인 쇠뇌 쓰시면 되고 지피, 극피, 모능은 고정입니다. 특히 모능은 최대한 팔십 넘기는 걸 추천드리고요. 나머지는 평소대로 민첩 쓰셔도 되지만 저같이 궁극기 기술 피해를 하셔도 됩니다. 민첩으로 올라간 데미지도 덧 데미지에 적용됩니다. 각인은 가속하는 위상 쓰시면 되고요. 죽덫 도적은 빠른 공속으로 집속탄 빈도를 늘려 노출로 인한 쿨감을 줄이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공속이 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가속하는 위상, 이번엔 권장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 다음 목걸이입니다. 죽덫 극딜을 원하신다면 저처럼 궁극기 기술 피해랑 덫 기술 피해 넣으시면 되고, 나머지는 총방어도랑 무기숙련, 착취, 악의, 혹한의 기교 중 하나 넣으시면 됩니다. 혹한의 기교가 왜 사 순위인지 궁금해 하실 텐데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오 단으로 갈수록 근접에서 원거리 공격으로 전투 스타일이 바뀝니다. 때문에 근접의 특효인 혹한의 기교보다는 기대값이 적지만 전 구간 고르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악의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위상은 당연히 불복이고 심장은 이발사입니다. 반지는 똑같이 취피, 극피, 극화, 최대 생명력이 졸업 옵션이고요. 연타가 메인은 아니지만 서포트는 해야 하니 한쪽에는 빙빙 도는 칼날 위상 넣어주시고 다른 한쪽은 기대하는 자 위상 넣어주시면 됩니다. 심장은 한쪽은 집속탄의 심장, 다른 한쪽은 보복의 심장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왜 속임수가 아니고 보복이냐면 조금이라도 댕간 요소를 챙겨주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피지컬이 된다면 속임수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저는 그렇지 못함으로 보복의 심장 박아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손 무기입니다. 한쪽은 행적과 공속을 올려주는 칸자를 사용했고 다른 한쪽은 양손 무기와 같이 취피, 극피, 모능이 고정입니다. 여기서도 모능을 최대한 챙겨주시는 것을 권장하고요. 나머지도 양손 무기와 같이 민첩 아니면 궁극기 기술 피해 중 택일하시면 됩니다. 위상은 내면의 고요 혹은 재빠른 위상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내면의 고요 위상 추천합니다. 전문화는 성향에 따라 다른데요. 연타 데미지에 신경을 쓰고 싶다면 연계 점수를, 궁극기 쿨을 빨리 돌려 사용 빈도를 높이고 싶으시면 전투 준비를 쓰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기술 트리입니다. 기존의 기술 트리와 다른 점이 있다면 오랜만에 흡수의 일격에 만땅을 주었다는 것이고 은폐 대신 죽덫을 쓴다는 점이죠. 참고로 최고의 죽음의 덫은 이발사 심장으로 인해 발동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니 덫도적이라면서 쇠못덫은 왜 쓰지 않느냐고 생각하실 텐데 쇠못덫 자체는 굉장히 좋은 기술이지만 문제는 그 모션입니다. 뒤로 점프하는 그 괴랄맞은 행위 때문에 전투에 차질이 생겨 과감히 배제했습니다. 오히려 냉기주입 투자가 정예 극딜 등 더 유틸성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복자 보드입니다. 덧도적 컨셉에 맞게 치명적인 매복 보드에 투자를 많이 했고요. 생전 처음으로 목격자 제거 전설로드 채용했고요. 올가미 문양 만땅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정복자 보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투 시스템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사실 간단합니다. 전투에 앞서 죽덫을 깐다. 몬스터를 유인한다. 몬스터들이 죽덫과 수류탄으로 정신 못 차릴 때 연막탄으로 던진 후 연타 또는 구멍 뚫기를 계속 쓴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죽덫을 더 깔거나 정예의 경우 냉기주입으로 극딜을 넣는다. 기존의 전투 방식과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초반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나 금방 적응하실 거라고 보고요. 그렇다면 이 전투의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냐? 장점은 먼저 생각보다 극딜의 고점이 높다는 점입니다. 내면의 고역까지 적용된 죽덫의 데미지는 최대 칠만 오천이 나오며 거기에 연막탄, 냉기주입, 혹한의 기호까지 더하면 어마어마한 딜이 꽂힙니다. 더할 것도 없이 죽덫 두 개만 깔면 보스를 제외한 그 어떤 몹도 한 번에 처리가 됩니다. 두 번째로 일종의 자동 사냥이 가능합니다. 죽덫은 일단 깔기만 하면 어지간해서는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시야 밖에서도 사냥이 가능하며 죽덫 공격으로도 집속탄이 생기기 때문에 지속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사냥 시간이 깁니다. 아무래도 죽덫을 깔고 유인하는 등의 행위를 해야 하다 보니 평소보다 일 점 오 배에서 길게는 두 배 정도 걸릴 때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층 약해진 물몸입니다. 어눈이 방어 옵션이라고는 회피밖에 없다 보니 고단으로 갈수록 픽픽 쓰러질 확률이 높으며 이는 보복의 심장을 쓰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거의 모든 도적이 그렇듯이 도살자는 못 잡습니다. 하지만 컨트롤이 손에 있고 조금만 노력하면 백단은 문제없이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이발사로 인해 다시 태어난 새로운 타입의 도적, 죽발도적에 대해 공유해보았는데요. 맨날 회칼이나 연타만 쓰자니 지겹고 죽발도적 하자니 암담하다면 이번에 죽발도적은 어떠신가요? 기존의 도적과는 차원이 다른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제 한 달여 남은 상황 죽덫으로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죽발도적이었습니다.